연경 씨를 왜 빈말의 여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선배님 드시는 것만 봐도 저 배불러요. 근데 선배님 살 빠진 것 같아요. <laughs> 다 선배님 옆에서 제가 보고 배우고 야. 제가 오 년 동안
아, 나 아주 친밀한 사람한테는 승질 내고 사는지 댓글이 달렸어요.
계산하시네요. 되게 잘하세요.
어떤 내용을 좀 찍고 싶어요?
내용도 없는데.
<laughs> 뭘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생각은 안 해봐도 돼요. <laughs> 그날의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아, 지금 그걸 하고 싶다. 그 순간의 기분을.
구독자들까지 연경 씨를 왜 빈말의 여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탄생 비화가 있어요. 선배님, 오늘 아침 어떠셨어요?
어.
제가 선배님 때문에 삼월 일일 아침부터 일어나서 본 거 아세요?
놀리려고 하지, 놀리려고, 놀리려고.
아니에요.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선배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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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나 안 틀리나 저거 어?
네, 어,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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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켤 때 이상한 거 하지 마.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너 절대 안 하던 거 하지 좀 마. 오늘 뭐 먹는 거 녹화 있어?
선배님 드시는 것만 봐도 저 배불러요.
대꾸할 가치를 못 느끼겠다.
연경 씨의 그 빈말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듣고 아나운서국 사람들 다들 그냥 고개를 끄덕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사람이 그 부분이 좋게 보여서 얘기를 하거든요. 뭐 이루 선배 같은 경우에는 이발을 하고 왔을 때 어, 선배님 오늘 머리 너무 예쁘다, 잘 잘랐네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 이루 선배가 가끔 이제 이발을 하고 오시잖아요.
이루머리가요? 아, 그래?
단조롭게 표현을 해서 선배님이 그냥 말만 하는 거라 생각을 하나 해서 그 다음 머리를 잘랐을 때는 제가 일부러 더 연기를 좀 가미해서 와, 선배님 머리 너무 예쁘다.
음.
너 지금 나 놀리냐고 화를 내시는 거예요. 삼월 일일날 딱 첫 방송을 왜 봤는지 아세요?
왜?
선배님 늦춰졌을까 봐.
야, 설마 첫날부터 더 놀라운 사실은 상당수 많은 사람들이 <laughs> 불안했다는 거.
어, 순직자가 나오는 거 아니야? 저희 엄마가 오늘 아침 맨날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 엄마, 이루 선배 나왔어?
아, 그래?
그 정도의 제가 애정이 있죠.
애정이 아니라 도대체 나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없으면.
아니에요.
그럼 이걸 이렇게 찍으면은 편집은 누가 해?
꾸준히 많이만 보내주면은 어, 편집 맞아요.
저번에 진입편에서 얘기한 것처럼 유튜브를 하고는 싶은데 편집은 하기 싫고
<laughs> 일단 전 찍을 수는 있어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일단 선배님이랑 일단 잘 봐요.
찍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
일단 콘텐츠가 여러 개 나와요. 선배님이랑만 있어도.
나랑 뭐?
선배님이랑 일단 뭐 커피 마시고 우리의 대화, 일상적인 대화.
그걸 누가 보고 싶어 하니? 너가 일단 수요 예측이 대단히 잘못돼 있다.
아, 선배님 저희 그 동네 놀러 오셔가지고 에스엠 모임 있지 않습니까?
응. 차라리 여기서 예원이나 성재형이 나오면 의외성이라도 있지. 그러면 이제 프리돼서 돈 줘야 돼.
그리고
결과적으로 너가 하고 싶은 유튜브는 너가 하고 싶은 걸 막 찍는데 투자는 절대 못 하겠고 품도 안 들이면서 뽑았다.
네. 편집은 누군가 해줬으면 좋겠고 완성품은 완벽했으면 좋겠고.
전국의 편집자들이 보면 경을 칠 얘기다.
걸어오는데 선배님한테 약간 도깨비 같은 느낌이 느껴졌어.
개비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어, 선배님 그래도 되게 잘 입으시네.
잘 입어. 연경이가 생일 선물로 준, 오늘은 녹화가 있어가지고 안에 옷을 갈아입긴 했는데, 했는데.
<laughs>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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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신고
연경 씨는 주로 다 이제 칭찬만 쏟아붓잖아요.
아, 그렇긴 해요.
그건 왜 그런 걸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오늘은 뭐 머리가 예뻤으면 머리를 예뻤다고 접근을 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오늘은 머리는 그냥 그렇지만 뭐 다른 옷이 너무 예뻐 그러면은 또 칭찬할 부분이 분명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굳이 얘기하지 굳이 사람한테 단점을 뭐 얘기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음, 음.
아, 진 선배가 오셨어.
여기서 오른쪽이 나오게 약간 의자를 틀어, 그러면, 누나. 어, 좋다.
야, 그렇게 하면 선배님의
좋다, 좋다.
나 그럼 계속 이렇게 하고 있을게.
커피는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시켰습니다.
응, 응.
어? 누구 맘대로.
아니, 그 나한테도 안 물어봤어. 나 아침에 커피 마셨는데, 큰 걸로.
근데 제가 결제하는 걸 카메라에 못 담았어요, 선배님.
내가 산 걸로 하자.
아, 이거.
빵도 사드렸어, 선배님?
아니야, 빵 내가 샀어.
선배님, 근데 되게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선배님?
누가? 이루 선배가?
아니, 저랑 선배님이랑.
<laughs> 이루 선배.
근데 선배님 살 빠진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단하다. 어?
아침에 그렇게 너무 오일
야, 일주일 됐어.
아니, 일주일도 빠져요, 선배님.
이게 무슨 대화야? 영상의 주제가 연경이의 빈말이래요.
응. 응, 응, 응,
방금 진짜 적절한 딱 나와.
응. 예시가 나왔지.
빈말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이건 정말 관심과 선배님 그때 막 머리 자르고 이러셨을 때 저만 알아봤잖아요.
너의 그 레전드 스토리에 대한 해명할 기회를 줄게.
S본부의 배성재 아나운서 라디오를 진행을 하잖아요. 제가 퇴근하는 길에 그거를 들으니까 선배 오늘 라디오 잘 들었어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 그래 고마워 했는데 거기에 장예원 아나운서가 게스트로 나온다는데 예원이는 무슨 요일날 나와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성재 선배가 막 웃으면서 야 오늘 나왔잖아. 너 오늘 방송 들었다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빈말이 아니다 하는데 성재 선배는 넌 빈말이다.
평소에 그게 이제 묻어났던 게 아닌.
이시랑 아나운서 요즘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네.
오늘 저녁. 난 심지어 일 년 후에 스포츠 뉴스 잘 보고 있다는 얘기 들은 적 있어. 그 영훈이한테 넘긴 지 일 년 지났는데.
너 오늘 저녁 할 때도 기분 좋은 날 잘 보고 있다는 얘기도 들은 것 같아.
<laughs> 음.
베이스에는 진심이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을 기반으로 하지만 팔십 퍼센트.
패션 같은 거지, 패션. 너 말을 내가 구십 퍼센트 정도는 안 믿는 거야.
이쪽은 구 대 일이고 이쪽은 일 대 구라는 거잖아요.
네, 선배님은 또 저의 최측근이시니까 딱 명확하게 판단을 내려줘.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 같은 느낌으로.
내가? 진심이 없진 않아. 근데, 근데 진심이 없는 사람도 있어.
맞아.
왜냐면 그거는 애정의 정도의 차이인 거야.
음.
아, 맞아, 맞아.
애정 없는 사람한테는 진심이 없는 거지. 선생님 말도 일 대 구야.
음.
근데 이제 애정도가 높아지면 본인은 구 대 일이라고 하지만 사실 구까지는 아닌 것 같아. 자기 자신에게도 구는 아닐 수 있어.
음, 음.
아나운서국에서 좀 안 친한 사람 없어요?
둘이 밥 먹기 좀 그럴 때, 아, 연경아 뭐 친한 사람 누구 있니? 뭐 같이 데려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어, 저 다 친해요. 다 좋은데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빈말 같네요, 그죠?
오늘 불편한 사람이 없으니까.
네.
저 핸드폰 바꿨어요.
아, 어쩐지 화질이 되게 좋다.
어. 아, 진짜요? 저 이거 하고 처음 찍어보는 사진이에요.
헉, 되게 뽀샤시하니 예뻐요.
진짜.
언니 평소대로 하시는 멘트를 해주시면 돼요.
주인공이에요?
아, 너무 예뻐라. 예쁘게 하고 왔어? 제가요? 어, 약속 있어? 향기 좋다. 이거 그때 그 핸드크림이지?
어, 바꿨어요, 언니.
바꿨어?
네.
이런 성격으로 살아가면 어떤 장점이 있나요?
기분이 안 좋으면은 표정으로 드러날 수 있으니까 그게 시청자분들이 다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배님들이 걱정 없이 해맑아 보인다는 <laughs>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장점은 이제 그게 장점일 수 있고 제가 불편한 점은 없는데 아마 저랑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뭔가 힘든 <laughs> 부분이 있지 않을까.
어. 단점이라면 어떤?
연경이 너무 착하지.
그쵸, 오빠?
음.
파트너 엠씨로서 박연경 아나운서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음. 맑고 깨끗해. 깨묻지 않았어. 이게 너무 좋아. 가식적이지 않아. 눈은 거짓말을 못하겠어.
어, 그렇긴 하죠.
너의 눈은 있는 그대로의 착함이 묻어나는 눈이야.
음.
가식적인 눈이 아니야.
오, 오 년 만에 처음 말해주는데, 오빠?
네가 오 년 만에 처음 물어봐서 그래.
단점. 뭐 예를 들어 뭐 너무 예뻐서 쳐다볼 수 없다.
단점은,
뭐.
단점은, 음, 어려움을 잘 몰라. <laughs> 다 가지면서 지내봐서 힘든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단점도 있지.
음. 음. 아.
근데 박연경 아나운서의 장점은 그런 사람들도 아우를 수 있어.
어. 음.
못하는 거에 대해서 나는 못해요. 그걸 감추려고 하는 사람이 많은데 너는 감추지 않아.
음. 애써 포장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럼 영 엠씨인 거야. 어. 더군다나 기분 좋은 날에서는 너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사랑스러운 모습인 거야.
제가 근데 왜 이렇게 사랑스럽고 잘 하게 됐는지 아세요, 선배님?
응. 왜?
다 선배님 옆에서 제가 보고 배우고 제가 오 년 동안 아나운서국에서 칭찬을 너무 많이 받아요, 선배님.
야! 아, 나 참, 아, 나, 아, 나 환장하겠네. 아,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저희는 이런 사이입니다.
서경석한테 잘해.
<laughs> 왜요?
가서 너 서경석 좋아하잖아.
끝!
모두에게 언제나 그러면 내 승질을 어디다 부려야 되냐가 저는 좀 궁금해요. 아주 친밀한 사람한테는 승질 내고 사는지.
아니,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laughs> 진짜, 아, 진짜 제가 집에서도 화를 잘 안 내요. 근데 저희 가족 자체가 싸우고 그러지를 않아서 정말 화를 잘 안 내요.
어...
화가 잘 안 나. 아, 이건 아닌데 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럼 그 앞에서 아, 뭐지? 하고 아, 뭐 그래, 그래 그런가 보다. 뭐 다음에는 뭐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타협을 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 네.
기싸움, 남들의 말 이런 것들에 별로 신경이 안 쓰여요?
그, 네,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스님을 인터뷰한 그러게요.
어,
약간 깨달은 사람 같아요.
네.
살은 살이고 물은 물은 물이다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